네, 이번에 풀 문제는 이천십팔 년 구월 학평 나형 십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. 자, 함수 에프엑스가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이 차 함수, 일일 때는 칠, 일보다 클 때는 어, 일 차 함수라고 주어져 있을 때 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 a 더하기 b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일단은 뭐예요? 일보다 작은 데서 이 차 함수, 그 범위 내에서 연속이고요. 일보다 클 때는 일 차 함수니까 그 범위에서 원래가 연속이에요. 그럼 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려면 결국에는 일에서만 범위가 나눠져 있는 식이 다르니까 우리 일에서만 연속을 만족하면 되겠습니다. 됐죠? 그래서 우리 뭐예요? 함수값 그리고 극한값들을 구해서 이 세 개 값이 전부 다 같아지는 것을 만족하는 뭘 구한다? A를, A와 B를 구하면 되겠구나. 이런 거죠. 자, 결국에는 우리 함수값부터 구해보면 함수값은 뭐예요? 딱 여기서 일에서 정의가 되는 얼마가 되겠다? 칠이 되는 거고요. 자, 일에 대한 좌극한은 뭐예요? 일보다 작은 데에서 보이시죠? 여기다가 극한값을 보내면 되는 거죠. 따라서 일에 대해서 극한값 보내면 여기가 이 더하기 a 더하기 일이 되겠다. 자, 마지막으로 이에 대한 우극한은 일보다 큰 데에서 여기다 보내면 되겠죠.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은 마이너스 삼 더하기 b가 되겠다는 거죠. 됐죠? 결국에는 우리 세 개 값을 전부 다 같을 때 우리는 일에서 연속이라고 하는 거죠. 따라서 얘랑 얘랑 같아진다니까 어 나오죠. a는 얼마가 되냐? a 더하기 삼이 칠이 되니까 a는 사가 되겠고요. 됐죠? 또 결국 얘랑 얘랑 같으면 되는 거니까 어 얘랑 얘랑 같다. 결국에는 b는 얼마가 되겠다? 십이 되겠구나. 됐죠? 결국에는 두 개를 더한 게 a 더하기 b고요. 그래서 얼마가 되겠다? 십사가 되겠다. 됐죠? 그래서 우리 만족하는 답은 십사가 되겠습니다.